응, 네, 내가 딱 움직이면은 어 조종 되는 거 보이지?
어.
응.
좋아요, 좋아요.
일단은 조종이 되는지 안 되는지부터 테스트를 해보기 위해서 어 일단은 조종 되는지 안 되는지부터 한번 보려고.
음, 음. 아, 저 이거 잘해요.
어, 한번 움직여봐. 어, 오케이. 역시 나랑 또 생각이 똑같구만 나랑.
<laughs> 내가 이겼다!
아, 아씨.
이렇게 하는 게 맞죠?
나 딱 간보고 하려고 그랬는데. 야, 얘 얘는 슈퍼마리오 브라더스 얼마나 잘하는지 한번 볼까요? 아, 아니 잠깐만. 일 필요했다.
아, 이거. 아, 글쎄요. 저도 안 한 지 오래돼서 잘 못할 것 같은데. 아, 그래도 유리애님보단 잘하지 않을까요?
어.
제가 눈 감고 해도?
아, 그러니까 얘 일단은 내가 먼저 죽고 얘 한번 시켜봅시다.
<laughs>
아, 저번에 그 유리애님 하는 거 봤을 때 진짜 개답답했거든요.
아, 이렇게 죽는 거 아니야? 와, 저 그날 진짜 새벽에 잠 못 잤잖아요.
응.
그것 때문에.
<laughs>
아, 자야 되는데 너무 막 피가 끓어오르는 거야. 어?
내가 봤을 때 나는 네가 하는 거 봐도 피가 끓어오를 것 같아.
이렇게 하면 안 되니까.
<laughs> 너도 남한테 뭐라고 할 처지는 아니다, 야.
<laughs> 그러네요. 아, 이거 오랜만에 하니까 어렵네.
어. 야, 근데 이게 생각해보면 이게 오랜만에 하는 게 정상이지. 우리는 이거 할 일이 없잖아. 요즘에 이걸 누가 하는데, 왜 하는데?
아, 조작감이, 아, 조작감이 진짜 안 좋네, 이거.
아, 당연하지. 슈퍼마리오 이게 옛날 게임이니까. 이게 여러분들 이거 해본 사람들 안 돼. 슈퍼마리오는 슈퍼마리오만의 그 조작이 있거든요.
누르면은 한 일 초 후에 반응하는 것 같아요.
약간 좀 그런 느낌.
네, 그런 느낌.
어, 슈퍼마리오 자체가 이게 관, 어, 관성도 되게 이상해.
아, 유리님은 요- 조금 이해가 되네.
그리고 저번에 내가 벽타기 이렇게 벽 뚫고 지나갔잖아요. 여러분 그거 진짜 어려운 겁니다. <laughs>
저는 그래도 사 다시 일까지는 안 죽고 가지 않을까.
어, 사, 팔 다시 일까지는 그래도 안 죽고 가야지.
아, 어, 어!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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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이게 안 먹어도 돼요.
<laughs> 그건 맞아.
<laughs>
안 먹어도 돼.
안 먹어도 돼요.
아, 먹으면 좋은 거고 안 먹으면 그냥 그 평타야.
예.
그래도 못 먹어도 괜찮아, 괜찮아.
예. 안 먹고 가면 이렇게 바로 쉽게 갈 수 있기 때문에.
음, 그렇지. 어어어. 어, 운도 운도 좋아라.
오!
씨.
아, 이렇게 할 수 있다라는 걸 이제 보여드리는. <laughs> 존나 어려워.
이게 그 슈퍼마리오의 기본 상식적인 것들이 있는데, 어, 예, 얘가 몇 개는 아는데 몇 개는 잘 모르더군요. 어, 그렇죠. 아, 아니, 아니요. 어.
<laughs> 예.
네, 아, 위로 가면은 이제 사 다시 일까지 갈 수 있다.
So easy.
아, 내가 슈퍼마리오 공략하는 거는 봤으니까 그래도 갈 수 있겠지. 네, 사 다시 이까지 다 가면은 이제 사실상 뭐 팔 다시 일까지는 그냥 뭐 거의 확정이거든요.
그쵸. 근데 팔 다시 일부터는 좀 어렵긴 해요. 아무나 못하는.
어, 맞아. 그, 거기 마지막 스테이지가 막 미로라서 또 알아야 돼, 또 길도.
아!
아, 괜찮아. 저거는 뭐 승질급한 한국인은 어쩔 수 없어.
고자라니.
아!
아!
아.
아, 이게 아, 그 지가 얘, 얘 보면은 본인이 본인의 주제를 잘 알고 있어요.
아, 반응이 너무 느리네 이게.
얘 아까 전에 형 저는 사 다시 일까지 가지 않을까요? 라고 했는데 정확하게 사 다시 일까지 갔어요. 아, 자신의 어, 자기 자, 어, 자, 자기 본인의 그 실력을 정확하게 가늠을 하고 있어요.
아, 제가 너무 오래 하면 여러분들 지루하실까봐 일부러 사 다시 일에서 딱 알잘딱으로 끊어드린 거죠. <laughs>
오케이. 어, 내, 내가 어, 그렇지. 이거 해야지.
아이씨.
<laughs>
아, 음.
피브이피야. 음.
협동 게임이 이걸 위한 빌드업, 빌드업이었나.
흠. 아씨.
맨날 까르푸에 앉아서 이것만 했다. <laughs> 홈플러스가 없을 시절. <laughs>
아니.
왜 이렇게 빨라?
아! 아! 아, 씨발!
왜 안 올라가?
아, 아, 주, 안 죽었다 그래도.
됐다. <laughs> 야따 줘!
다행이다. 아, 죽, 죽진 않아서 다행입니다.
<laughs>
여러분 이게 목숨이 다 해야 되는 거거든요. 저 위에는 어차피 보너스 스테이지라서 저 위에까지 그냥 가면은 그냥 된 거예요.
아, 쉽지 않은 상대인데.
오케이.
먼저 가요. 아, 아, 같이 가요.
아니야. 좋았어.
<laughs>
아니 어떻게 저렇게 떨어져?
어,
어, 어, 잠깐만.
먼저 가요.
아니야, 아니야! 호!
안 돼.
호!
예, 같이 같이 사이좋게.
오케이.
히힛.
어.
와, 와, 당근이다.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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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laughs>
맛있다. 비켜. <laughs>
아, 아, 이것, 이건 이거 나름대로 팀플레이가 좋았다.
아, 개고수네. 팀플레이 맞죠 우리?
아, 이건 이거 나름대로 팀플레이 좋았다.
<laughs>
오케이. 아, 씨발야, 왜 내가 떨어져? 아니, 얼탱이가 없네. 못 들어가, 못 들어가. 괜찮아. 아, 아, 그렇지, 나이스. 역시.
아이,
아니, 씨발. <laughs> 아니, 뭐 저렇게 죽어. 어? 아!
정말 못하시네요. <laughs>
아니, 뭐야, 뭐야 이거? 어? 어?
자, 어, 아, 이게 아닌데.
죽지 않았어. 뭐야?
<laughs> 미끄러지지만 말자.
<laughs>
<laughs> 실패하지 않으면 산다. 응? 아이, 뭐야 이거? 지금인가? 지금인가?
오케이. 아, 일단 자 가고.
어, 다행이야.
오케이, 다음 스테이지로.
아.
여러분 아직 끝날 때까지 끝난 거 아닙니다. 괜찮아요.
<laughs> 아, 거의 다 이겼다고요, 제가?
<laughs> 아직 안 끝났습니다.
어?
아.
<laughs> 여기, 여기 파야 돼요.
<laughs> 안 돼!
안 돼!
<laughs> 이따! 이따 갈게요. 이따 갈게요. 아, 아, 같이 가요.
아우! 그렇지. 씨발, 꺼져, 꺼져.
이따 갈게요. 이따 갈게요.
<laughs> 아, 그렇지. 어.
<laughs> 안 돼!
야, 이씨. 야, 새. 꺼져. 아니, 왜 저기서 나와? 안 돼.
이따 락기마!
아!
안 돼!
그렇지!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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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아니, 뭐야, 이거!
<laughs> 어! 어! 아! 아! 미쳤나봐, 진짜. 어떻게 저렇게 죽어. 와, 씨.
대정령 컷!
아, 굉장한 심리전이었다.
<laughs>
야, 씨. 야, 저걸 저렇게 지네. 아.
야, 이걸 이기네. <laughs> 아, 근데 사, 세기의 대결이었다. 와, 진짜 용호상박 그 자체.
간다, 서커스. <laughs>
아니, 이걸, 아, 이거 나 잘 못하는데.
네가 네가 과연 날 이길 수 있을까? 아, 야, 한 삼십 분 정도 자고 와. <laughs> 어, 나 안 끝, 나, 나 안 끝나, 나 안 끝나.
네. <laughs>
아, 난 절, 절대 안 봐줄 겁니다. 난 방금 전에 아이스 클라이머에서, 아니, 나는 절대 실수 안 해.
실수해라, 실수해라, 실수해라.
저는 방금 전에 아이스 클라이머에서 어, 굉장히 치욕감을 느꼈어요.
<laughs>
아이, 진 게 아니지.
아, 아이스클라이머 재밌네.
아이, 재미없어. 나 이제부터 안 할 거야, 저거.
<laughs>
<laughs> 아이, 절대 안 좋습니다. 여기는 살짝 좀 위험한데요.
제가 또,
음, 그렇지.
아니, 이걸 안 틀리고 온다고?
히히히. 그렇지.
하하.
<clears throat>
아, 실수를 해줘야 되는데 이거.
아, 그 나는 약간 일부러 좀 페널티를 주기 위해서 저는 한번 죽어도 될 수도 있어요.
와, 점수까지 노리신 거예요? 아, 까비.
아, 아이씨. <laughs> 나, 나 점수 안 보고 있었는데.
<laughs>
<laughs> 허허, 점수가 서, 상당히 기분 나빴습니다, 방금 전에.
와, 실력이 그냥
자, 일부러 일단은 한번 죽어주고. 자, 기회를 한번 줍시다. 아,
쉽지 않은데.
너가 이거 사 스테이지까지, 어,
하지만 또 제가 오랫동안 방송을 보면서 그냥 보기만 하진 않았거든요?
어. <laughs> 보기만 하지 않았대. 그걸 왜 보기만 하지 않은 거야? 이거, 이거 직접 해보는 게 더 이상한 거거든요?
<laughs>
아, 안전하게 하는 거 봐. 저거 안 먹어, 씨. 아니.
난 돈이 싫어.
<laughs> 돈이 싫어, 씨. 자, 이거는 그냥 죽다 이거는 안 죽죠, 안 죽죠.
이거 말 거야.
음. 어. 아, 그렇지.
다리 레디.
아, 이쯤, 이쯤 되면은 기다려야 하거든요.
<laughs> 나 다남자니까.
음. 안전한 삶으로 이렇게 영위하는 거. 아, <laughs> 아니.
이거 안 돼, 이거 안 돼, 이거 안 돼.
어, 씨. 어, 사자 조련 잘했다리.
<laughs>
<laughs> 조졌다.
예! <laughs>
<laughs>
아, 저도 한번 저길 해야 되나? 깰 수 있을 것 같은데 이 스테이지 그래도?
여기 이 스테이지부터는 약간 여러분 이게 오묘하거든요. 얘, 얘 근데 내가 봤을 때 얘 무조건 줄타기는 절대 한 번에 못 깹니다.
아, 그렇긴 해요.
진짜. 나 확실히 얘기하는데.
파란 원숭이만 없으면 될 것 같은데?
아, 여기 파란 원숭이 여기 지금 나와. 이거 어차피 한 번에 뛰어넘어가게 돼 있어. 음. 기회 준 거 절대 아니에요, 아니에요. 내가 봤을 때 얘 줄타기까지 가면 무조건 죽어요, 진짜. 여러분 이게 줄타기가 어, 이 줄타기가 진짜 어, 어, 뭐야, 왜 안 죽어?
아, 줄타기 그거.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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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응? 아니, 왜 안 죽어 저게? 줄타기가 진짜 설명하기가 좀 애매해요. 그게 여러분들 상상이랑 많이 다름.
아, 줄타기가 아직 아니구나.
자, 어, 줄타기는 한참 가야 돼. 마지막이야, 마지막. 아이,
아, 점수 달달하고.
의외로 잘하네. 어, 죽을 뻔했는데.
아, 이거는
까비.
쫄리니까 천천히.
아니, 아니 이게 안 죽는다고? 아, 이거 죽어. 어, 뭐야, 왜 안 죽어? 이거 씨, 야, 이거 뭐야?
이게, 이게 하남자의 행동이다.
<laughs> 이거 차, 찰리 새끼. <laughs> 이거 서커스 좀 잘하네. 판정 너무 후한 거 아니야 이거? 아, 아하, 너무 급했어요.
어, 어, 아! 너무 성급했어. 하, 한국인.
트램펄린? 아, 트레, 트램펄린은 그 쉽게 깨는 요령이 있습니다, 여러분. 그게. 자, 저도 일단은 가죠, 가죠. 그 트램펄린은
아, 이거 추월 금방 당하는데.
처음에 그 점프 뛸 때 좀 느리게 딱 뛰어주고 그 다음에 속도 조절해주면 되니까 그거는 쉽습니다. 오케이. 여러분들 근데 이런 게임들이 역시 제 방송에 어울리지 않나요?
<laughs> 갑자기 뭔가 활력이 불어난 느낌이긴 해요.
<laughs> 어, 아, 여러분 내가 지금 살아있음을 느끼고 있어요. 저는 지금.
<laughs>
음. 멤버요? 방제 도둑꾼이라고 적혀있잖아. 씨바 한, 한글 못 읽어? <laughs> 서호이. 아니 근데 저거 저런 명령어 저거 느낌표 멤버 이런 거를 설정을 해줘야 되나? 아,
어?
느낌표 멤버 저거 설정을 해줘야 되나?
<laughs>
아, 나 근데 저런 거 설정할 거면 귀찮아갖고 제가 안 하는데 그거 막 플러그인 설치해야 되던데요. 저거 할 거면은.
아, 그래요?
<clears throat> 어, 저거 예전에는 저거 아프리카 저거 명령어를 사람들이 쓰게 할 거면은 플러그인 썼어야 되거든.
음. 휴!
아,
이 다음이 줄타기였나?
아니 아니야.
아니에요?
어, 아마 말 말타기일 거야. 말타기. 어,
아, 나 이 너 제일 어렵던데 이거 어떻게 하지? 앉기. 아, 앉기 없다. 어떻게 하더라? 어떻게 하더라?
이거 속도 조절하는 거.
어떻게 하더라?
뒤랑 앞으로 속도 조절하면서 하는 거.
아, 아, 이게 제일 어려웠던 거야 저는.
저게 하는 방법 알면은 쉬움. 하, 어, 아, 오빠가 보여줄게.
아, 오랜만에 해서 기억이 안 나네. 아, 네 오빠.
<laughs> 개 싫어 진짜로.
<laughs> 왜 형이 했잖아.
나, 나 태어나서 나 태어나서 나 방금 전에 진짜 너 제일 싫었어 방금 전에. <laughs> 나, 나 너가 싫었던 적 처음이야.
<laughs>
<laughs> 오케이. 그러니까 아니 하는 방 근데 줄타기는 하는 방법 알, 알아도 어려워요. 자, 갑시다. 요거는 이제 가다가 요렇게 가면은 요렇게 속도 조절만 해주면 돼요. 점프 뛰어가지고 요런 식으로.
아, 맞아, 맞아.
음, 딱 이렇게 그
조작을 잘 알고 모르고 차이가 좀 컸던.
내가 점프를 뛴 순간에 점프 속도가 정해지기 때문에 그 내가 착지를 했을 때 그 이후로 조정을 해주면 됩니다. 요렇게. <clears throat>
아니, 제가 오빠라고 할 이유가 없죠. <laughs> 당연히 처음 보지. 그럼 또
아, 이게 꽤 기네.
생각보다 어려워요. 간만에 해서 좀 어려운 것도 있는 것 같기도 하고.
아, 저거 그냥 점, 저 방금 전에 급하게 해서 그렇고, 어, 응?
아. <laughs>
저게 느리게 점프 뛰면은 그냥 절, 절대 안 죽어요. 그냥 가다가 여기 좀 있다 이러면 느리게 이렇게 점프 뛰어가지고 그냥 놓고 또 느리게 점프 뛰고 놓고 그냥 이것만 하면은 그냥 절대 안 죽음. 이것만 하면은 이렇게.
아, 이렇게 했어야 되는데.
그치. 쓱. 이 줄타기는 저스트 타이밍입니다. 저스트 타이밍. 이게 <laughs> 요게 되게 그 맨 끝에 갔을 때 정확하게 멈췄을 때 이렇게 딱 뛰면은 뭔가 아 설명하기가 좀 애매한 걸. 음.
야, 이걸 논스톱으로?
저 요렇게 가면 되거든요.
응? 어.
지금이야. 쓱. 아!
어?
<laughs> 아하.
<laughs> 인간미 좋았다, 인간미.
아하. 아, 다 깨놓고 이런.
아, 다음 스테이지 저한테 안 보여주시려고.
<laughs> 아니야, 저게 끝이야. 저게 마지막 스테이지야.
<laughs>
어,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아, 버튼 누르지 마. 어, 이지 마.
느리게 점프를 뛰어. 아니! 아우 진짜 줄타기는 시켜보고 싶었는데. 아, 어, 어, 목숨이 하나 더 있군요.
아, 한 번 더, 한 번 더.
오케이. 슥. 아니, 씨, <laughs> 미친. 아니, 나 오른쪽 누르고 점프 뛰었는데.
<laughs>
<laughs> 나 진짜 똑바로 뛰었는데. 아, 저도 오랜만에 해가지고 저기 까먹었나봐요. 그러니까 왜, 저, 내, 내가 너무 늦게 했나봐.
아, 근데 오랜만이라 좀 잘 안 되긴 해요.
아, 너무 가까이서 점프 뛰는데?
천천히 해야지. 아, 그러네. 좀 더 미리미리 해도 되는구나.
어, 그냥 여유로, 어, 헤이, 헤이, 미쳤나봐.
성질 급한 한국인.
<laughs> 아, 엑셀 그냥 <laughs> 엑셀 바로 땡겨버리네 그냥.
좀 더 빨리! <laughs> 어린이 보호구역에서는 프락셀로.
또 오케이. 저게 방향키에서 손을 떼고 뭔가 줄이 거의 딱 멈췄을 때 점프 버튼을 누르면 아래로 떨어지는데, 아니면 반동 받아서 오른쪽으로 바로 가야 됨.
어.
어, 이해했어. 그 오른쪽 키 딱 누르면은 어, 그렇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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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지.
아!
아, 아, 안 돼, 안 돼.
어, 아! <laughs> 아, 너무 성급했다.
더 올라가서 해야 돼. 더 올라가서.
아, 아, 간만에 하니까 어렵네.
어. 근데 여러분 진짜 이거 의외로 저거 하면은 재밌어요. 자, 혼두라를 해봅시다.
사나이들의 우정.
<laughs> 절대 죽지 않는 것이 중요합니다. 정말로.
절대 죽어야겠다.
안 돼. 이게 어, 제가 파란 바지입니다.
제가 빨간 바지입니다.
이게 그 조작이 약간 이게 족같거든요.
뭐지 이게?
이게 아래쪽을 이게, 이게 엎드려 쏘다가 방향키를 누르면 갑자기 일어나요. 이 새끼가 이렇게. <laughs> 이게 그 엎드려 쏘다가 어, 움직이면 이렇게 일어난단 말이야.
아니 뭐야 이거 왜, 왜 이래 얘.
그래서 엎드려 쏴야 될 때는 절대 가만히. 그렇지, 내 거.
아, 나도 먹자.
<laughs>
<laughs>
아, 나 좀 욕심이 많았어 내가. 오케이.
아!
<laughs>
아니 이걸 왜 왔어요?
이것이 너와 나의 눈높이의 차이야.
내려와.
오케이. 또르르 또르르. 어이. 어, 어, 아싸, 샷건!
오, 오, 나이스.
그렇지. 이 게임은 샷, 샷건이 그냥 끝판왕이죠, 이거. 자, 쏴주고. 와, 엄청 좋은 총!
어, 뭐지 이게? 와! <laughs> 쓰레기다.
프레임 샷! 그거 불 표시, 그거 불이야, 파이.
아이 메탈슬러그면 개 좋은 건데 이게.
<laughs> 와, 프레임 샷! 와, 개부럽. 괜찮아. 여기 곧 있으면 샷건 나오거든, 여기서?
뭐지?
잠깐만, 얘, 얘, 얘는, 얘는, 얘는 여기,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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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씨.
후!
뒤쪽으로는 못 쏴. 괜찮아, 괜찮아. 이거 조, 조심해서 가. 여기, 여기쯤, 여기 어디서 샷건 나와. 그렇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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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먹어, 먹어.
오마이!
오케이.
아, 좋아 좋아.
어, 야, 조, 조심해.
어, 이제 먹자야지.
그거 씨발, 야, 이게 병신.
신난당. <laughs>
어.
야, 근데 저거 레이저 절대 먹지 마.
아니 뭐야 이거.
저거 안 돼. 잠깐만 기다려봐. 이거 어, 어 그냥 그냥 너가 먹어.
이거 먹고 또 먹으면 되지 않을까요?
어, <laughs> 그, 그 연타하면 안 돼.
예?
연타 그게 그러니까 투사체 제한이 화면에 하나밖에 안 돼.
아. 아.
확인? <laughs> 어, 그래서 그렇게 어, 그렇게만 핥는 거밖에 안 돼.
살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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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살짝.
빨리 앞으로 와, 앞으로 와.
<laughs>
가자.
가자.
호호호.
아래 쏘는 게 쉽지가 않네 이거.
오케이. 어, 그거 힘들어.
<laughs> 개쓰레기.
야, 그거 그 가까이 가.
아!
아, 좀 조심해서 해. 너 게임 잘 알지도 못하면서 혼두라를 왜 왜 막 하는 거야? <laughs>
오케이, 좀, 좀 천천히 하는 걸로.
어, 아니 다, 다시 안 돼. 이거 목숨 아까워.
<laughs> 아니, 왜요, 왜요, 왜?
너 분명 너 분명 내 목숨 갖다 쓸 거잖아.
<laughs> 아, 거의 다 왔는데.
안 돼. 너 내 목숨 갖다 쓸 거잖아. 이제 죽지 마.
뺐을 수 있었는데. 오케이, 안 죽고 하는 걸로.
오래 살아. 어, 죽기만 해봐.
자, 죽으면 바보.
어.
오!
<laughs>
<laughs> 오, 바보 될 뻔.
어, 어, 어. 아, 괜찮아요.
우마이!
아, 못 먹어도 돼요. 저거는 총알 속도 증가입니다.
못 먹었네?
아, 이거 한 다음에 메탈슬러그 해도 재밌긴 하겠네.
으악!
<laughs> 이거 먼저 간 사람만 지나갈 수 있어.
<laughs> 형 여기 너무 추워.
그렇지. 따라라락. 어이씨, 죽을 뻔. 샷건.
까비.
싸소.
하, 나도 샷건이 먹고 싶어요.
아, 이 씨발. 아, 채팅창 보다가 메탈 메탈 하면 정령형 청남 아니야? 아, 얘 얘 의외로 게임 잘해요, 여러분. 지금 이게 혼두라가 이, 이게 여러분 진짜로 모르면 이게 메탈 슬러그보다 더 어려워요, 진짜 이거.
맞아, 이거 조작감이 이렇게까지 일 거라고는.
와!
<laughs>
메탈 슬러그는 내가 원하는 대로라도 움직일 수 있지, 이 게임은 원하는 대로 못 움직여요.
이게 한번 이렇게 점프를 하면은 방향 전환이 되긴 하는데 앞으로 가다 멈추는 게 없어요. 메탈처럼.
이게 그 잠깐만. 아, 아, 아 이거 아, 아 먹어.
아.
<laughs> 오케이.
찌롱. 아!
아, 아, 저런.
<laughs> 아, 너무 맛없어서 그만.
야, 이거 씨. 아니, 방금 판이랑 결국 똑같잖아, 이거.
<laughs>
맞아요. 옛, 옛날 게임은 그 옛날 게임만의 그 미친 난이도가 있음. 이 조악한 조작감으로 어릴 때 어떻게 게임을 했는지 모르겠어. 어.
나름 집중해서 하고 있는데 이게 생각보다 쉽지가 않네.
자, 됐다. 자, 그 다음에 요거 너무 앞으로 가면 죽으니까 조심조심.
좋아. 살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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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무시하듯이.
갔다가. 야, 그거 안 돼, 안 돼. 어, 여기 올라와 있어. 저거, 저 총 알아서 피해.
<laughs>
<laughs> 알아서 피해야 돼, 그건. 어쩔 수 없어.
이미 점프를 눌렀다고요.
<laughs>
아니 저게 맞네.
아, 저거 됐다. 오케이.
예, 클리어.
오케이. 어, 좋습니다.
어, 예. 아, 생각보다 재밌네 콘드라.
아니, 너 이거 처음 해봐? 아니잖아.
그래서 일 스테이지 깨보는 거 처음이에요.
의외로 굉장히 재밌음.
이건 안 해봤어.
아니, 야!
아! <laughs>
아, 제발 그만 죽으라고. 나 목숨 두 개밖에 없는데. 이 씨발, 저 여러분 저렇게 된다고요, 저거.
아싸 부활!
<laughs> 아니, 개 같은.
<laughs>
<laughs>
와, 이거 코인 무제한이네.
아니, 뭐, 아니, 앞, 앞 버튼 누르지 마. 걔 앞 버튼 누르면 자꾸 감전돼 얘.
아, 아하!
어, 잠깐 잠깐 마비당해.
죽어요 그러면?
앞 버튼을 누르면.
아, 마비.
어, 전기에 닿아가지고 이, 이, 이거 됨. <laughs>
어, 상상도 못한 전기. <laughs>
오케이. 아, 하지 마, 하지 마.
재밌는데?
나 그거 어릴 때 나 그거 재밌다고 계속 하다 맨날 죽었어. 그거 하면 안 돼.
<laughs>
의외로 뭔가 재밌어서 자꾸 하게 됨. <laughs> 어.
맞아요. <laughs> 맛있는데?
잠깐만. 얘, 얘 죽을까봐.
아니 이거 그 맛있는 거 알려준다 먹지 말라고 하는 건 뭐가 달라요?
아, 잠깐만. 이거. <laughs> 엎드려서 좀 잘 피해.
이거 진짜 맛있거든? 근데 먹으면 안 된다잉?
어, 저거 폭탄이야! 오!
폭탄이었구나. 어, 뭐지?
어, 자, 여, 여기는 자, 일단 가운데 있는 거 나중에 터치고. 자, 요거부터. 그렇지. 됐어. 그다음에 여기 여, 여기는 뭐 알아서 그냥 잘 피하면 됨.
어, good. 음. 아, 이지하네. 샷건 있으니까.
오케이. 어, 이 게임 그냥 샷건이 샷건이 최고야 그냥.
해치웠나?
개사기.
예.
<clears throat> 어, 나이스. 아, 씨, 이 목숨 이걸로 뭐 진행이야 되겠어요 이게?
<laughs> 아, 어디 목숨 빌려주는 데 없나?
아니, 메탈슬러그 하는 게 낫겠다 진짜로. 이거 그냥 그 스코어가 아마 좀 줄걸? 저 돌 조심. 슥슥.
여기가 좀 어렵나?
여기? 아니 그냥 이 게임은 딱히 쉬운 스테이지가 없어. <laughs> 어.
<laughs>
자, 기다리고 있을 테니까. 그렇지. 어. 어. 호, 호호, 야!
오, 저거, 저거, 저거 조심.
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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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새, 요 새끼 잠수하고 있다가 갑자기 저렇게 딱 튀어나와.
저 뭐지?
어.
어, 얌체 자식이네.
일로 와, 일로 와야 돼. 그걸 못 올라감. 응.
아, 네네네.
됐어. 잠깐만, 이거, 이거 피하고 가. 휴. 그 다음에 여기 무, 무적 나옴.
저 불 뭐야? 와.
어, 내가 먹었다.
저, 저는요?
<laughs> 너 알아서 빨리 와, 빨리.
제 건요?
이거 무적, 이거 시간 제한 있다고. 그렇지. 이런, 그렇지. 우후.
<laughs>
자, 그 다음에 여기에서 잘 탑승. 쓱.
아, 올라가지는구나.
어.
좋아, 좋아.
어이! 아씨. 내가 이거 올라가면은, 어, 야, 에이.
잠깐만. 어, 잡았어.
이거 내가 올라가면은 죽을까봐.
헛!
그렇지.
됐어.
최대한, 최대한 살아야 해.
후!
어, 이거 조심해!
오, 샷건이다!
어이, 샷건이다! Shotgun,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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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shotgun.
샷건 먹을 거야!
어, 빨리 먹어. 아, 제발, 제발 죽지 마. 오! 아, 내, 아, 내 아래 점프 누르면 그렇게 돼.
<laughs>
아! 나이스.
오.
어! 저 M은 뭐지?
저거? 머신 건. 쓰레기야, 쓰레기, 쓰레기. 쌍, 쌍쓰레기, 쌍쓰레기.
음.
자, 이거는 같이 가야 됩니다.
갑니다.
그렇지. 자, 위로 쭉쭉 올라가면 돼요. 어,
좋아, 좋아. 아주 좋아.
어디?
어.
<laughs> 좋은 거 맞지?
오. 오.
그 다음에 여기서 이제 개, 개 혐오스러운 보스 나옴. 나 어릴 때 나 얘가 너무 무서웠어. 저거 이, 입에서도 총알 나오니까 조심해. 알아서 잘 피해. 어, 지금.
와!
아오, 진짜, 씨.
<laughs>
저 주, 주둥이 총알 조심.
제가 맛을 보여드릴까요? 부활!
아이, 진짜. 괜찮아, 괜찮아.
<laughs>
어, 나 목숨 하나 또 생겼어. 호호.
뭐 어디서 왔어?
스코어, 스코어. 스코어로, 어, 목숨 얻었다.
아.
아, 괜찮아, 괜찮아.
예.
아, 내가 캐리해줘야지.
아, 재밌네.
얘 어릴 때 이거 진짜 같이 하면 너무 재밌었어.
찌릿찌릿.
<laughs> 그거, 그거 씨발 존나 중독성 있다고, 진짜.
<laughs>
띵. <laughs> 자, 이거.
찌릿찌릿.
어, 조심, 조심. 이거 총은 엎드리면은 다 피해지니까. 아, 저거, 야, 수류탄이야!
Grenade!
<laughs> 빠비리기스! 그렇지.
좋아.
아, 진짜 메탈 슬러그도 갑자기 이거 하니까 메탈 슬러그도 땡기네.
오?
어, 이거 하고 메탈 슬러그도 go?
고?
메탈 아니면은 건버드 같은 것도 같이 해도 재밌겠다.
아, 건버드.
그 얘, 어, 건, 건버드 같은 것도.
아, 근데 저 슈팅은 진짜 잘 못하긴 해요.
아, 슈팅, 슈팅 잘 못해?
네.
아, 아니, 슈팅 게임, 그, 그런 게임 자체가 사실 많이 해야 되는데, 요즘에 너, 너 오락실을 많이 안 가지 않았을까?
누가 건버드.
아, 리듬 게임 하러 갔던 걸로 기억하고 있는데.
아, 오락실 가도 건버드 돈 주고 안 하지 않을까요? <laughs> 아, 너무 티 같은 발언이었나?
<laughs> 난 돈 주고 했었는데요? 난 돈 주고 했었는데? <laughs> 집에서 못했잖아.
<laughs> 아, 요즘에, 요즘에.
아, 요즘에, 아니, 오락실에 건버드가 없을걸?
아, 하긴 그러네.
어, 자, 오케이.
요새 메탈 슬러그도 거의 안 보이긴 하더라고요.
음. 어, 좀 보기 힘들지. 아니, 애초에 오락실이 없잖아, 요즘에.
하긴, 그쵸.
아, 이거는, 어, 이, 아, 진짜로.
그라나이도! 아! 아!
아니, 그냥 총알만 피하면 되는데 왜 그걸 못 피하는 거야? 어?
아, 총알을 잘 쏘네, 쟤네가.
아우, 답답. 아, 그거 터, 터, 터.
이 집 잘하네.
어, 저거, 저거 터치면 어려워지는데? <laughs> 괜찮아, 괜찮아요, 괜찮아요.
<laughs> 몰랐네.
어. 자, 여기서 이제 방울, 방울 이거 나오는데 이거 씨발 좀 피하기 어려워, 이거. 저거 유도임.
아, 유도라고요?
어, 저거 유도임.
점프도 되네.
어, 이제 빨, 빨리 없애면 되겠다, 그래도.
죽어.
여기서 나오겠지? 그렇지.
죽어.
괜찮아. 아, 샷건 있으니까.
그렇지. 나이스.
어, 의외로 스테이지를 많이 가고 있어요.
몇 스테이지까지 있어요?
그래도. <clears throat> 이거 팔.
어.
아마도 맞을 거야. 스테이지 팔.
반이 남았네.
여 내가 내가 보기에는 아마 여기 다음 스테이지에서 우리 아!
<laughs> 뭐야 저거?
여기 아 이거 야, 이거 이거 조심해 이거. 아 이거 씨발 존나 빨리 엎드려야 돼.
더블 기스.
자 머시 뭐 아야야야야 씨 아이템의 유혹을 이겨내 안돼.
어, 머신건! <laughs>
<laughs> 야 이거 이거 안돼.
아, 먹고 싶어.
저 저 저 새끼가 갑자기 저렇게 튀어나와가지고 이 씨발 이거 이거 어떻게 하라는 거예요 이거 이거 개 개 너무한 거 아니에요 이거?
<laughs> 아니 뭐야 이거?
아 아 <laughs> 진짜 씨.
어? <laughs>
반응 속도 씨발 <laughs>
우마이.
그냥 바로 어.
아, 드리겠습니다.
아니 이거 그냥 총알 속도 증가야 이거.
오.
목숨 생기자마자 그냥 바로 오케이 소쇼.
<laughs> 잘 먹었습니다.
어 조심 조심.
호, 안 맞지롱.
아 <laughs> 진짜 개빨라 진짜 저거.
이거 누가 맞아? <laughs>
어 잠깐만 우리 어 근데 진짜로 고전 게임 오 한번 하러 가자 그러면은 파이트케이드.
아, 딴 게 나왔네.